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용산천도에 대해서 역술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 윤 대통령의 그 일주는 경진 일주입니다. 어, 잘 아시다시피 이 경금은 백색을 의미하고 이 진토는 용을 의미합니다. 한마디로 말하면 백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런데 이 용은 항시 큰 물을 필요로 합니다. 따라서 어, 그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청와대에 있는 것보다는 한강에 가까이 접근하는 것이 예, 상당히 유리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이 한강을 통해서 서해바다로 나가서 세계와 교역을 하게 되면 어, 커다란 국부가 창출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풍수적으로 사, 살펴볼 때 이 부분이 바로 오늘날의 그 용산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어, 이 멀리 삼각산, 요걸 태조산이라고 할 수 있고, 태조산 시, 어, 태조산에서 시작된 그 혈이 이렇게 북한산을 타고 내려와서 결과적으로는 여기 남산, 어, 주산이죠. 목멱산이라고도 하고요. 이 남산으로 어, 오게 됩니다. 요 어, 남산에서 다시 요 산을 타고 쭉 내려와서 요 가지를 뻗, 뻗은 요 끝부분이 바로 명당자리인 둔지산이 되겠습니다. 그리 높지 않은 산이 되겠고요. 요 용산에서 한강을 건너서 어, 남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바로 동작동 그 국립묘지가 있고, 국립묘지 안에 그 서달산이라는 어, 산이 바로 안산이 되겠습니다. 어, 요거는 네이버의 그 지도를 캡처를 해왔는데요. 어, 어, 오늘날의 그 서울은 육백 년 전에 한성에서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. 강남이 영역이 확대되고, 어, 따라서 이 지도에서 보듯이 용산이 바로 강남과 강북, 동서의 가운데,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서울이 실질적인 중심이 되었습니다. 따라서 이 한성에서, 사대문 안에 한성에서 용산으로 이전하는 그 천도는 새시대 육백 년의 그 해양시대를 개막을 하는 것이 되겠고, 아마 어, 장보고나 이순신 장군도 어, 흔쾌히 찬성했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광화문 달 밝은 밤에 수루에 혼자 앉아 큰 칼 옆에 차고 깊은 시름하는 채 어디서 용산 천도는 남의 일을 끝나니. 에, 용산, 이 용산 천도에 대해서는 여러 말이 많지만은 어, 대한민국의 발전에 큰 획을 그을 그러한 역사적인 어, 사건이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. 이상입니다.